저희 아버지가 한 50년을 유통업을 하셨어요. 76세의 나이에 갑자기 양조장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집안 식구들이 다 말렸어요. 안 된다. 인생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. 내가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접었던 걸 계속 접고 가진 않더라고요. 쌀이든 홍삼이든 누룩을 제외한 재료들은 다 영주에서 나는 농산물들을 사용을 해요. 그게 지역과 함께 가는 기업의 어떤 가치에 부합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재료를 가지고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는 술을 만들고 싶다. 이 양조장이라는 게 2010년에서 한 15, 16년까지만 해도 약간 사람들이 잘 볼 수 없는 공간, 그리고 뭔가 비밀스러운, 다 보여주자. 그리고 양조장에 오게 하자, 사람들을. 내가 제품을 만들어서 그냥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이런 수동적인 자세는 정말 나하고는 어울리지 않는다. 뭔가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걸 해보자 해서 시작했던 게 교육사업이었었어요. 뭔가 같이 갈 수 있는 것들을 어떤 걸 해보면 좋을까를 늘 고민을 했었지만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어요. 그러던 와중에 이제 사회적 농업이라는 사업을 제가 우연히 알게 됐어요. 지역에서 10년 이상을 양조장이 문을 닫지 않고 운영을 지속하고 있다라는 거는 시민들이 이 지역 사회에서 우리들을 많이 도와주기 때문인 거잖아요. 술을 먹어주고 체험을 와주고 교육을 받고 이런 환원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. 개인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어떤 조금 사업을 활용해가지고 내가 마음껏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한테는 적절한 사업이다라고 생각을 했고, 내가 어떻게 이 긴 시간을 여기를 떠나지 않고 있을 수 있었을까라는 걸 살짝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, 제가 이 일을 너무 좋아해요. 사람이 함께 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공유가 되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자라는 게 제 지금의 그 꿈이랄까? 네.